여수 산단 진입로인 석창 사거리의 한 송전탑. 이곳엔 뜻밖에도 고공시위를 벌이는 이들이 있다. 송전탑에 올라선 이들은 해고된 여수 지역의 기중기 노동자들. 과연 어떤 사연이 있기에 아슬아슬한 고공농성까지 벌이게 된 것일까? 이들은 지난 6월 2일부터 높이 30m의 송전탑 중간쯤에 임시 발판을 설치하고 고공농성을 벌이고 있다. 밑에선 119 구조대와 한전 관계자 등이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는 상황. 이곳의 분위기는 그야말로 일촉즉발이다. 이들은 무슨 연유로 34만 볼트의 전류가 흐르는 송전탑에 올라갔을까?
일 많을 때는 밤낮으로 일시키다. 이 시기에는 경영이 어렵다, 차 팔고 이런 상황이고 일요일조차도 마음 편히 쉬지 못하는 이런 상황을 바꿔나가기 위해서 여기에 올라왔습니다.
송전탑 아래에선 동료 크레인 기사들의 천막 농성까지 벌어지고 있다. 이들이 조작하는 크레인의 중량은 적게는 25톤에서 많게는 수백 톤에 달하며 주로 여수 국가산단 작업에 활용되고 있다. 문제는 작업이 불규칙해서 하루 근무 시간이 들쑥날쑥한 데다 휴일조차도 마음 편히 쉴 수 없다는 것.
대형차들의 현장에 일을 하기 위해서 항상 그 전날 차량을 세팅하는 그런 준비 과정이 있었고, 또한 일이 바쁠 경우에는 일요일 휴무 없이 그냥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8주 연속 일을 해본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일이 정말 많을 때는 산단에 TA 셧다운 작업했으면 정말 2달 동안이고 하루도 못 쉬고 일을 합니다.
일요일 날 항상 집에서 대기를 해야 되고 전화가 오면은 일을 가야 되는 현실이기 때문에.
하지만 크레인 임대업체들은 산단의 셧다운 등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작업 시간이 그다지 길지 않으며 추가 근로수당 역시 모두 지급하고 있다는 입장인데,
얘들이 하루에 작업하는 게 한 달에 작업하는 일수가 평균 5일이야, 5일. 한 달 내내 놀다가 야간에 샷다운 나가고 한 10일 정도 이러면 그것도 한 500대 야간 수당이.
일요일 휴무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럼 만약 일요일 날 근무를 하게 되면은 수당으로 해서 돈으로 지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노사 양측의 입장이 상이하게 다른 상황에서 노동자들은 고용 안정도 주장하고 나섰다. 크레인 업계에선 업체 측의 경영난을 이유로 크레인을 매각하는 경우에 해당 크레인을 조작했던 기사도 함께 일자리를 잃는 경우가 많다는 것.
차대 사람이다 보니까 이 차가 팔린다 그러면은 뭐 따라서 그만두는 그 지금 케이스가 그리 되죠.
업체 측 역시 이러한 관행을 인정은 하지만 자주 일어나는 상황은 아니라는 입장.
보통 여기는 매각하면 기사들도 어떻게 그만둬야 되죠.
그렇죠. 지금까지는 다 관례로 그렇죠.
미리 이제 차 팔리기 전에 미리 이야기하고 다른 데로 알아보라. 이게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거의 차 팔려가지고 기사를 내보낸 적이 거의 없었어요.
모든 논란거리에 이견이 큰 상황에서 여수 기중기 노동자들은 급기야 지난해 10월 노조를 설립하게 된다.
우리 여수 광양 조합원들이 약 한 127명 정도 되었습니다. 그때 같은 날 일시에 저희가 이게 조직을 결성했습니다.
이들은 8시간 노동, 일요 휴무, 고용 안정 등을 요구하며 노사 교섭을 요구했다. 사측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일주일에 한 번씩 교섭 요구안을 던져서 요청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측 회사는 몇 달 동안 한두 번 나온 거 말았습니다. 그냥 공문을 참석 못하겠다.
하지만 교섭 대신 돌아온 사측의 답변은 해고와 직장 폐쇄. 지난해 말부터 해고가 시작돼서 현재까지 총 14명이 해고됐고 2개 업체는 직장 폐쇄까지 단행했다. 송전탑 위에서 농성 중인 신상기 씨 역시 B업체에서 해고된 상태이고 박선규 씨도 올해 초 여수 지역 최대 크레인 업체인 A업체에서 해고됐다.
해고 통지서 해가지고 저희들한테 강제적으로 사인 요청을 했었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사인을 안 했습니다. 사인을 안 하니까 저희 집으로 등기로 집에 우편물을 발송해서 집에서 이제 제가 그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부인이 임신 중인 상황에서 반년이 넘도록 일자리를 잃은 현실. 박선규 씨의 속은 타들어만 간다. 하지만 회사 측은 박 씨 등의 해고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입장.
저희는 시용계약으로 계약 3개월 수기라는 표현을 쓴 애들인데 그걸 해고할 필요는 없었죠. 시용계약 만료 통보를 저희가 낸 것뿐이지 그 해고한 부분이 아니었거든요.
또 부당 해고 역시 이미 지노위에서 승소 판정을 받았다는 입장.
판결을 다 받았어요. 부당이 아니라는 점이. 진흥이는 판정 나왔고요. 진흥이는 이번 달 안에 나왔어요. 근데 법원같이 그런 데서 약간 판결을 낼 때 그냥 판결을 냈겠어요?
하지만 해고된 노동자들은 회사에서 끊임없이 노조 탈퇴를 강요했고 해고 사유도 같은 선상이라는 입장인데.
업무 능력이 부족하다. 회사를 그만둬야 되겠다. 그렇게 현실적으로 이야기하고, 그리고 사장님께서 왜 이렇게 하는 이유를 알겠지.
탈퇴 안 한다는 이유로 우리 가족들에게까지 움직여서 전화를 해서 저를 탈퇴하게끔 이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또 매형이 이제 이쪽 업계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너가 그럴 수 있냐, 뭐 이런 방법들이죠. 그냥 그런.
한편 지난 3월에 직장 폐쇄를 단행하고 5월에는 4명의 노동자를 해고한 B업체. 회사 측은 직장 폐쇄가 경영 악화에 따른 선택이었다고 주장한다.
네, 파업 들어가면서 일을 못하니까 계속 적자가 누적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장비를 매각하면서 이제 감수를 할 수밖에 없죠. 네, 우리가 장비 한 대당 기사 한 명이잖아요. 네. 근데 사실 더 해야 돼요. 할부가 아껴 있잖아요. 매달 들어가는 그 고정비용이 있는데.
리스입니까? 다 리스?
그렇죠. 다 리스죠.
석유화학 경기 침체로 일거리가 줄어든 상태에서 회사 경영 악화로 직장 폐쇄와 구조조정을 단행했다는 것이 회사 측의 입장.
철탑 위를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현재 철탑 위에서 고공농성 중인 B업체 해고 노동자 신상기 씨의 이야기는 조금 다르다.
탈퇴를 하고 회사로 돌아오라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고, 노동조합을 탈퇴를 하고 오면은 급여를 주겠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지 안 주겠다 이런 상황까지.
사측은 체불 임금에 관해선 인정을 하지만 노조가 아닌 경영 악화 때문이라는 입장인데,
파업하기 전에 19일치 지금 밀려 있어요. 네. 근데 19일치도 사실 줄 형편이 못해요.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당장 할부는 우리가 제일 급한데 요즘에는 리스 뭐 3일만 밀려도 카드 다 정지가 돼버려요.
하지만 직장까지 폐쇄한 문제 회사는 현재 불법 대체 인력 투입이라는 의혹에 휩싸인 상황이다.
회사가 어려서 직장을 폐쇄했다 하지만 자기들은 사장들이 현재 크레인을 끌고 일을 나가 있는 실정이고, 충분히 있는 크레인을 탔던, 과거에 크레인을 탔던 분들을 고용해서 불법적인 인력을 쓰고 있습니다.
기사들이 뭐 크레인 뭐 자들 없고 뭐들이 움직이니까 움직이지. 최선만 움직이면 최선. 자기 차 자기가 끌고 다니는 거야.
부당하다 하면은 우리가 벌금 내는 거예요. 근데 대체력이 없는데.
현재 대체 근로에 대해서 조사 중인 관계기관의 얘기를 들어봤는데,
그러니까 위반 사항이 확인이 됐습니다.
네, 확인된 게 상당히 조사해서 어차피 법 위반이 있기 때문에 바로 지금 이제 조사해서 어차피 검찰로 서류를 넘길 거 아닙니까? 이제 형사 절차를 거치는 거죠.
송전탑이 고공농성은 어느덧 2주째에 접어들고 있다. 여수 산단 진입로에서 대규모 집회를 가진 1000여 명의 노동자들. 이들의 요구사항은 해고자 전원 복직과 하루 8시간 근로, 일요일 휴무 등이다.
어떤 조건들이 충족이 되면 이 송전탑에서 내려오실 생각인가요?
불법 직장 폐쇄와 부당 해고를 시켜놓은 상황, 노동조합을 인정하지 않는 이런 세 가지 아주 소소한 기본적인 것을 해결하고 반드시 내려갈 겁니다.
현재 고용노동부와 여수시 등 관계기관은 노사 간 대화를 통해서 교섭할 것을 독려하고 있지만 사측의 태도는 요지부동이다.
길게는 7개월째에 달하는 해고 사태. 과연 송전탑 위의 두 사람은 언제쯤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